1998년 펠릭스테크는 글로벌 top 단조 부품 기업을 비전으로 설립되었습니다. 2007년 김해 공장을 준공하여 전문적이고 세분화된 고객사의 니즈에 맞춰 플랜트 단조품과 자동차 부품을 생산하였습니다. 2012년 2천만 불 수출탑을 수상하였습니다. 2013년 부산 미음 산단에 혁신적인 단조 라인을 구축하고 2014년 베트남 공장을 준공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펠릭스테크는 단조와 가공의 전 공정을 자체 생산하여 다양한 고품질의 단조 부품을 고객에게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9대 주요 성급 인증 및 KEPIC, NORSOK 인증을 통해 고객이 요구하는 엄격한 품질관리 조건을 충족할 수 있는 능력을 인증받았습니다.
고객이 원하는 기술적 과제를 해결하면서 성장해온 펠릭스테크는 앞으로도 최고의 기술을 확보하기 위한 노력과 연구개발을 지속하겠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품질 경영 인증, 9대 성급 인증, 해양공사 놀속 인증과 원자력공사 캐픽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펠릭스테크는 디젤 엔진용 단조 피스톤을 대표 아이템으로 다양한 자동차 부품을 세계 메이커에 공급하고 있으며, 혁신적 단조 기술을 통해 다양한 플랜트 분야에 최고의 단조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고객과 함께 발전하는 기업, 고객이 원하는 어떠한 기술적 과제도 해결하는 고객 중심 기업 펠릭스테크. 처음 마음 그대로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최적의 가격, 최고의 품질, 최상의 서비스. 고객에게 신뢰받는 최고의 글로벌 단조 기업으로 성장해 나가겠습니다.